스포츠 지식을 비추는 SPOTSLIGHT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어, 혹시 경기장에서 뛰는 선수들을 보거나 아니면 직접 운동할 때 어, 누가 자꾸 날 쳐다보는 것 같지 하는 느낌 어, 받아본 적 있으세요? 저희가 오늘 썸네일로도 딱 만들어 본 바로 그 느낌인데요. 이게 그냥 기분 탓이 아닐 수도 있다. 뭐 이런 재미있는 연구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가져왔습니다. 오늘은 남상우 박사님의 이천십사 년 연구를 바탕으로 해서 스포츠 속에 있는 다양한 시선, 그러니까 감시에 대해 한번 파헤쳐 볼 거예요. 특히 스포츠를 좋아하거나 공부하는 중고등학생 여러분도 음, 쉽게 이해하실 수 있도록 설명해 드릴 테니까 집중해 주시고요. 오늘도 전문가 선생님과 함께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스포츠 속에 숨겨진 그 흥미로운 시선들 한번 같이 따라가 보시죠.
좋습니다. 그럼 첫 번째 시선부터 한번 살펴볼까요? 보통 우리가 운동할 때 보면 감독님이나 코치님이 선수들을 이렇게 쭉 지켜보시잖아요.
네, 맞아요. 그 상황을 설명하는 대표적인 개념이 바로 음, 파놉티콘입니다. 원래는 그 원형 감옥 설계에서 나온 말인데요. 가운데 감시탑에 있는 소수의 감시자가 주변의 모든 방을 다 볼 수 있는 그런 구조예요. 근데 중요한 건 방 안에서는 감시탑 안을 볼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언제 감시당할지 모른다 이런 생각 때문에 스스로 규칙을 더 잘 지키게 된다는 거죠. 이걸 자기규율이라고 부릅니다.
아하, 자기규율이요. 그러니까 선수들이 훈련할 때 감독님이 음, 뭐랄까 안 보고 계신 것 같아도 언제든 보실 수 있다. 이 가능성 때문에 더 열심히 하게 되는 그런 심리군요. 꼭 지켜보는 그 행위 자체가 아니라 그럴 수 있다는 그 생각만으로도 영향을 받는 거네요. 와.
정확합니다. 네. 보이지 않은 시선이 선수들 스스로 규칙을 내면화하고 따르게 만드는 거죠. 스포츠팀 훈련이나 뭐 학교 체육 시간 같은 데서도 이런 원리가 충분히 작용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근데요, 교수님. 반대로 아주 많은 사람들이 소수의 누군가를 지켜보는 경우도 있잖아요. 예를 들면 팬들이 엄청 많은데 스타 선수는 딱 한 명인 것처럼요.
아, 네, 맞습니다. 그게 바로 이제 뭐냐면 시놉티콘이라는 개념인데요. 파놉티콘하고는 정반대죠. 다수가 소수를 집중해서 보는 상황, 이걸 말합니다. 특히 요즘처럼 티비나 인터넷, 뭐 소셜미디어 같은 것들이 발달하면서 이게 훨씬 더 강력해졌어요. 수많은 팬, 시청자들이 유명 선수나 팀의 행동 하나하나를 정말 면밀히 주시하는 거죠.
단순히 경기를 보거나 그러니까 응원하는 걸 넘어서서 이게 감시가 된다는 건 어, 어떤 의미일까요?
그 관심이 좀 지나쳐서 비난이나 아니면 과도한 기대로 이어질 때죠. 예를 들면 뭐 팬들의 댓글이나 여론 같은 것들이 선수의 경기력뿐만 아니라 아주 사소한 행동이나 말실수 하나까지 영향을 미치는 거예요. 이게 심리적인 압박으로 작용하는 경우인데요. 아, 팬들이 이렇게 생각할 텐데 이런 행동은 비난받을 거야 하면서 선수 스스로 생각이나 행동을 검열하게 될 때 그때는 이제 단순한 시청을 넘어선 의식의 통제, 즉 감시가 되는 거죠.
그렇죠. 아, 그, 정말 그 압박감은 상상하기 힘드네요. 경기장 안팎으로 얼마나 신경 쓸 게 많을까요? 그럼 또 다른 종류의 시선도 있을까요?
네, 또 밴옵티콘이라는 개념도 있습니다. 밴이라는 말이 금지하거나 추방한다는 뜻이잖아요. 이 시선은 좀 뭐랄까 더 노골적으로 우리 편과 문제아를 나누려는 그런 경향이 있어요. 어떤 기준을 세워서 정상과 비정상을 구분하고 비정상으로 분류된 대상을 계속 주시하면서 시스템 밖으로 밀어내거나 통제하려는 목적을 갖는 거죠.
정상과 비정상을 나눈다? 어, 이건 좀 섬뜩한 느낌인데요. 스포츠에서는 구체적으로 어떻게 나타나나요?
가장 대표적인 예를 들자면 도핑 검사가 있겠죠. 약물 사용 선수를 규칙을 어긴 비정상으로 딱 규정하고 찾아내서 스포츠계에서 배제하려는 그런 시스템이잖아요. 또 다른 예로는 팬들 사이에서 막 상대팀 선수나 특정 팬그룹을 향해서 쟤들은 문제야 이렇게 낙인 찍고 비난하면서 고립시키려는 행동들, 이것도 넓게 보면 이런 속성이 있다고 할 수 있어요. 우리와 다른 그들을 딱 구분짓고 경계를 치는 거죠.
아, 그러고 보니 저도 예전에 동호회 처음 갔을 때요, 사실. 기존 회원분들이 저를 뭔가 이렇게 힐끔거리면서 아, 이 사람 우리랑 잘 맞을까? 하고 이렇게 재보는 듯한 그런 느낌을 받았던 기억이 나요. 그게 꼭 나쁜 의도는 아니었겠지만 뭔가 보이지 않는 기준으로 계속해서 분류하고 평가하는 그런 시선이 느껴졌거든요.
네, 바로 그런 경험하고 연결될 수 있습니다. 꼭 그렇게 거창한 시스템이 아니더라도 집단 내에서 어떤 소속감이나 규율을 유지하기 위해서 보이지 않게 작용하는 구분짓는 시선이라고 할 수 있죠. 그리고 더 흥미로운 점은요. 실제 스포츠 현장에서는 이런 파놉티콘, 시놉티콘, 밴옵티콘 같은 시선들이 뭐랄까 따로따로 작동하는 게 아니에요. 서로 막 뒤섞여서 나타난다는 겁니다. 복합적으로요. 그러니까 한 명의 선수가 감독의 눈치도 보고 파놉티콘, 팬들의 엄청난 기대와 비난에도 신경 써야 하고 시놉티콘, 동시에 도핑 검사 같은 시스템의 감시도 받는 밴옵티콘, 뭐 이런 식인 거죠.
와, 정말 복잡하게 얽혀있네요. 오늘 이렇게 쭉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처음에 저희가 썸네일 이야기하면서 던졌던 질문 있잖아요. 누가 자꾸 날 쳐다보는 것 같은 느낌. 이게 정말 그냥 느낌이 아닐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이 확 드네요. 소수가 다수를 기울하는 그 보이지 않는 시선, 파놉티콘. 또 다수가 소수에게 엄청난 영향을 미치는 시선, 시놉티콘. 그리고 끊임없이 우리와 그들을 나누고 구분하려는 시선, 밴옵티콘까지. 이 모든 게 스포츠 현장 속에 다 녹아있군요.
맞습니다. 이런 다양한 시선들이 때로는 선수에게 긍정적인 동기부여가 되고 경기력 향상에 도움을 주기도 하지만요. 동시에 엄청난 스트레스나 불필요한 낙인, 또 배제를 만들어내는 양날의 검이기도 한 거죠.
네, 오늘 저희가 함께 파헤쳐본 스포츠 속 다양한 시선 이야기 흥미로우셨나요?
여러분이 스포츠를 보거나 직접 참여하시면서 느꼈던 또 다른 시선이 있다면, 혹은 저희 SPORTSLIGHT가 앞으로 더 비춰주었으면 하는 연구 주제가 있다면요. 댓글로 자유롭게 알려주세요. 스포츠 지식을 비추는 SPORTSLIGHT. 다음에도 재미있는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